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이월 육일 목요일 이 차 방송이고요. 이 차로 이렇게 어, 또 열품종 종자목들로 준비했습니다. 어, 예쁘게 또 입실하셔가지고 배양도 해보고 하고 해보십시오. 어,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입변 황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변이 상당히 어, 예쁘고요. 또 중투 무늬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들어있고 어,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변도 예뻐서 그래서 어, 한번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어, 이 번은 능소화입니다. 어, 황산반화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그래서 어, 촉수 돌려서 또 한, 그, 어, 능소화는 꽃과 엽배를 함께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어, 황산반이 또 무늬가 잘 발현되면 상당히 예쁘죠. 어, 그래서 어, 신화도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종자목으로 배양하셔서 예쁜 또 황산반화도 피워보시고요. 그리고 삼 번은 우미입니다. 우미는 어, 호피복륜으로 아주 유명한 개체지요. 그래서 어, 호피복륜으로도 들어있으면서 호피 무늬가 아주 어, 극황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으면 상당히 어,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좀 귀한 개체이기도 하고 가격대가 조금 있는 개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 번은 어, 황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작은 조금 작습니다. 근데 색감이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어서 멋지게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그리고 어, 오 번은 정일품입니다. 어, 정일품 종, 종자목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서 또 어, 신화 양쪽으로 두 촉 올라오고 있으니까 신화 올리면서 어, 지소지 비료도 줄이시고 또 빛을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 극황색으로 아주 무늬가 잘 발현되는 그런 정일품입니다. 어, 상당히 어, 정일품은 어, 누구나가 또 좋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무늬가 잘 발현도 되기도 하고 해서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그리고 어, 육 번은 어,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아주 극황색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칠 번은 어, 두화목의 사, 어, 수정 삼반입니다. 어, 변이 아주 어, 두화목 변으로 오가져 가지고 힘도 있으면서 산반 무늬도 아주 예쁘게 들어있어서 꽃이 상당히 기대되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어, 팔 번은 주몽하고 노적봉인데요. 주몽은 주구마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죠. 그래서 어, 전국대회에서 수상을 늘 하는 개체이기도 하고 항상 어, 또 상도 받기도 하지만 어, 여러 촉도 올려서 꽃 몇 개 달아놓으면 굉장히 아주 어, 주금색을, 짙은 주금색을 띠면서 화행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노적봉은 어, 원판 투구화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그래서 어, 작 상태는 좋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려서 예쁘게 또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어, 구 번은 어, 입변 호피반입니다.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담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놓으면 어, 무늬가 화려해서 또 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호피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자그마하면서 아담하게 어, 무늬도 멋지게 발현시켜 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작품이 될 그런 멋진 어, 단역 같은 그런 어, 입변 호피반입니다. 그리고 십 번은 어, 황산반인데요. 이 개체는 아주 산반 무늬가 깊숙이 어, 기부에까지 아주 잘 발현이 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옆도 한옆변에 산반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여배로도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차로 또 열 품종 준비했고요. 일 번부터 뿌리 벌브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가격과 촉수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변이 엽성이 아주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어, 중투 무늬도 이렇게 또 예쁘게 발현이 또 되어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전 입장 깨끗하면서 어, 변도 더 넓어지면서 세력을 받으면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일 번 어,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가닥수가 조금 작기는 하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긴 뿌리부터 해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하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이 번은 능소화.
입니다. 어, 황산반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어, 삼 번 무늬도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있고 신화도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입장 두 입장에 약간의 반점들이 조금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어, 더 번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이 번은 능소화입니다. 능소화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배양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진 또 어, 황산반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능소화는 꽃과 엽배를 함께 볼 수도 있는 개체입니다. 산반 무늬가 아주 예뻐서 어, 멋지게 또 성장시켜 보십시오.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네, 삼 번은
우미입니다. 어, 우미는 호피복륜으로 어, 복륜에서 호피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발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모주이고요. 보시면 어, 한쪽에 지금 자마가 이렇게 신화로 발전 중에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호피 무늬를 세력을 받으면 호피 무늬로 아주 멋지게 발전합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어, 지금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우미는 어, 가격대가 다른 어, 호피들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 있죠. 그래서 어, 무늬를 잘 발현시켜 놓으면 굉장히 아주 작품으로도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입니다. 촉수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삼 번 우미 뿌리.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어, 가닥수는 어, 세 가닥이고요. 짧은 뿌리까지. 어, 지금 여기에 어, 자마 하나 튀고 있죠. 신화로 어, 발전 중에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모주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네, 사 번은 어, 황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무늬가 어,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종자목입니다. 어, 전 입장이 이렇게 깨끗하면서 작은 자그만 하지만 색감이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죠. 촉수 지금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어, 사 번은 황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가닥수가 두 가닥입니다. 근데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지금 또 어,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어, 짧은 뿌리까지 해서 세 가닥이네요. 어, 색감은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오 번은
정일품입니다. 아주 호피 무늬가 화려한 개체인데요. 어, 촉수 지금 한쪽에 양쪽으로 자마 두 개 튀고 있습니다. 어, 벌브가 튼실해서 신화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신화 두 촉 올리면서 어, 지소질 비료를 줄이시고 빛을 조금 많이 주십시오. 빛을 많이 주면은 정일품은 어, 아주 무늬, 호피 무늬가 발현이 다른 개체들에 비해서 잘 발현이 됩니다. 누구나가 배양하기 쉬운 그런 개체입니다.
어, 촉수 한 촉에 지금 양쪽으로 신화 두 촉 올라오고 있고요. 어, 길이는 어, 십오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구입니다. 사이즈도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은 어, 아주 멋진 사이즈지요. 가격은 어, 육만 원입니다. 여기에 어, 한 잎장이 끝에 조금 잘려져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신화 두 촉 다 올리고 하면 작품 만드시기도 좋고 어, 아주 또 호피 무늬도 예쁘게 또 발현도 시켜보시고 하십시오. 네, 정일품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는 짧은 뿌리까지 해서 많습니다. 배양하시기에는 괜찮고요. 종자목입니다. 아주 어, 호피 무늬가 또 전체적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어, 정일품이고요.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 한 촉에 지금 어, 자마가 어, 신화가 두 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지금 큰 신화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에도 지금 신화로 발전 중에 있죠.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벌브가 튼실해서 신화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또 제대로 호피 무늬가 잘 나오는 그런 정일품입니다. 한 촉에 신화 두 촉입니다. 네, 육 번은 어, 입변 사피입니다. 아주 기부에서부터 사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항으로 아주 예쁘게 어, 전 입장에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엽도 굉장히 후육이고 백올도 상당히 깊습니다. 어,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가 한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어, 아주 화려한 극강색의 어, 입변 사피입니다. 네, 육 번은 어, 입변 사피입니다. 이 아주 사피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지금 뿌리도 이렇게 아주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합니다. 어, 한 촉에 지금 신화 한 촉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사피 무늬가 상당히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는 아주 어, 예쁜 개체입니다. 어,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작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칠 번은 도화목의 어, 수정 삼 반입니다. 보시면 변이 아주 어, 상당히 예쁘게 생겼지요. 이렇게 변 자체가 도화목 변으로 오가져 가지고 힘도 있으면서 아주 어, 삼 반 무늬도 또 수정 삼 반으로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어, 예쁜 또 수정 삼 반 어, 도화목 배연이고 하니까 꽃이 어, 한번 기대를 꽃을 기대하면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아주 엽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도화목의 수정 삼 반입니다. 네, 도화목의 수정 삼 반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조금 짧은 뿌리까지 해서 가닥수 네 가닥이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변이 아주 어, 도화목변의 어, 수정 삼 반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멋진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네, 팔 번은
어, 주몽하고 노적봉입니다. 주몽은 주금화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꽃 화행도 상당히 예쁘면서 짙은 주금색을 띠는 개체고, 그리고 전국대회에서 상을 어, 다소 수상 경력이 상당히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실제로 꽃을 피워놓은 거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여러 촉 이렇게 어, 몇 경 올려서 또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고요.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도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자마가 신화로 지금 발전 중에 있죠. 신화로 올라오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어, 전 입장 깨끗합니다. 작 상태도 상당히 좋고, 어, 신화 한 촉, 자마 하나 이렇게 어, 예쁘게 또 배양해 보시고요. 그리고 노적봉입니다. 어, 원판 투구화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얘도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전 입장이 아주 깨끗하고요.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두 촉에 어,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작품 만들어서 예쁜 또 투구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이렇게 어, 주몽하고 노적봉하고 두 가보에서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팔 번 어, 주몽하고 노적봉 뿌리입니다. 먼저 주몽부터 보시면 뿌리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건강하고요. 벌브도 되게 튼실합니다. 어, 작 상태도 좋고 뿌리 지금 이렇게 어, 다섯 가닥 정도 있네요. 그래서 어, 두 촉에 지금 신화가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옆에 또 자마 하나 튀고 있습니다. 신화로 발전 중에 있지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어, 신화로 발전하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작 상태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예쁜 주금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상을 많은, 많이 받는 개체지요. 그리고 노적봉입니다. 뿌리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투구화도 어, 한번 피워 보십시오. 투구화가 원판형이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어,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요 노적봉도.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이렇게 주몽하고 노적봉하고 두 가보입니다.
네,
구 번은 어, 입변 호피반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단엽처럼 상당히 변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어, 호피 무늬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전 입장에 이렇게 어, 호피 무늬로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요. 변이 단엽 같은 그런 어, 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또 어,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어, 길이는 어, 십이 센티미터에 폭은 어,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아담하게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예쁜 그런, 어, 입변 호피반 되겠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호피 무늬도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나오겠고요. 어, 작품 만드시기 아주 좋습니다.
네, 구 번은
어, 입변 호피반입니다. 아주 엽성이 단엽성의, 어, 그런 입변 호피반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호피 무늬가 전 잎장에 아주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또, 어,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그래서, 어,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어, 호피 무늬가 전 잎장에 상당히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십 번은, 어, 황산반입니다. 아주, 어, 산반 무늬가, 어, 상당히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변도 이렇게, 어, 한엽변에, 어, 전체적으로 기부까지 산반 무늬가 이렇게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이쪽에도 그렇고, 어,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쁘게 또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변이 상당히 예쁘죠. 산반 무늬도 아주 예쁘고, 그래서, 어, 멋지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지금 한 촉에, 어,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사이즈죠. 그래서 여러 촉 만들어서 아주 화려하게 멋진 산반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전 잎장에 이렇게 무늬가 예쁜 황산반 되겠습니다.
네, 십 번
황산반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산반 무늬가 아주 전 잎장에 어, 기부에서부터 기부까지 이렇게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굉장히 후육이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촉수 지금 한 촉에 어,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아주 어, 무늬가 산반 무늬가 상당히 아주 예쁜 그런 어, 황산반 되겠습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이 차로 어, 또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남은 시간 또 화이팅 하십시오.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